자, 65번, 유형 65번 구조독 해볼게요. 많은 작가들이죠. 자, 주부가 작가들인데 무슨 작가냐니까 작가는 작가인데 self-help authors인데 self-help를 자기 개발서라고 이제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기를 돕는 거니까 자기를 발전시키는 어떤 그런 내용들을 쓰는 그런 작가들은 주부죠. 권유한다 이렇게 돼 있죠. recommend는 동명사 목적 동사다 이렇게 ing를 이렇게 씁니다. 있기를 권유한다. 어디에요? 현재 속에 있기를 권유한다. 이렇게 되겠죠. 존재하다, 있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동명사이면서 자기 개발서를 쓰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발전적인 뭔가 자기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방법을 쓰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작가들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현재에 머물러라 이런 뜻이죠. 현재에 머물러라라는 이 이야기는 뭐죠? 과거나 미래로 가지 마라 이야기죠. 그 이야기가 뭔 소린데 봅시다. 자, 이와 같이 현재라는 개념은 이렇게 되겠죠. has become 되었다, 되었다. 이 somewhat of라는 게 형용사 구예요. 다소, 다소간의 형용사구다. 자기 개발서에 buzzword 하게 되면 이거 유행어라는 뜻이에요. 이 윙윙거리는 말들 이런 뜻이 직역하면 소리 막 서로 왁자지껄한 그런 많이 말을 많이 하면 시끄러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행어 정도. 이게 전문 용어를 쓰는 유행어가 buzzword인데 now라는 게 좀 이렇게 유행어 비슷하게 됐다. 약간 유행어처럼 됐다라는 거죠. 왜? 많이 쓰니까. 작가들이 워낙 그래서 현재 어쩌고 저쩌고 많이 쓰니까 이게 좀 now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까지입니다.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도 통째로 외우는 거예요. When it comes to는 뭐냐면 무엇 무엇에 있어서 아까 so far as 주어 be concerned하고 또 비슷한 거예요. When it comes to 자, traumatic stress 이게 뭐 트라우마 정신적 외상, 그렇죠? 그러니까 정신의 상처란 뜻이죠. Traumatic stress recovery 전부 명사예요. 이게 전치사기 때문에 전부 명사예요. 그러니까 정신적 외상 스트레스의 회복이라는 측면에서란 뜻이야. 그렇죠? 그러나 측면에서 being 이 주어죠. In the now 현재 머무른다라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주어죠. Serves. Serve as는요 뭐뭐로서 역할하다는 뜻이야.
현재 머무른다라는 것은 역할을 한다. 중요한 측면으로서 어떤 무엇에 변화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측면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자, 여기서 however이 쓰여졌잖아요. However. 왜 however 쓰여졌냐면, 왜 이게 however 쓰여졌냐면, 위에서 있잖아. 이 buzzword라는 게 뭐냐면 너도 나도 편하게 쓰는 유행어 같은 느낌이거든, 이게. 알겠나, 무슨 말인지? 그래서 뭔가 좀 가벼운 느낌의 단어예요, 이게 buzzword가. 근데 여기 밑에 보면 뭐고? important aspect 해서 중요한 측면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이 두 가지의 언어, 이 두 가지의 단어가 뭐예요? 서로 대립적이다. 또는 대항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람들이 쉽게 buzzword라고 쉽게 쓰고 있는데 근데 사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뭐가 들어가요? However이 들어간다는 거야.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너도 나도 쉽게 쓰지만 굉장히 중요해. 어디에 중요하냐? 뭔가 이렇게 정신적 상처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현재에 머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어떤 측면에 있어서 변화를 일으킨다. 여기서 변화라는 것은 정신적으로 상처를 입고 있는 이 상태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더 나은 쪽으로. 이해됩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논리가 흘러가는 거죠. So, 그래서 가주죠. 가주고 이게 술부고 이게 진주가 되겠죠. 그렇죠? 중요하다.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 문구의 의미를 아는 것이, 이러한 문구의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this phrase는 이거잖아요. 이거 being in the now죠. 현재에 머물러라 이 말이잖아요. 중요하고 the meaning of the words now itself. 이 문구의 의미와, 자, 이게 1번 의미고요. 이게 2번 의미겠죠. Word now. 그러니까 현재라는 말 그 자체의 의미를 아는 것. 현재에 머물러라라는 말과 그 말 중에서 현재라는 말의 의미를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문장은. 됐죠? The word now as used in the self-help realm. 자, 여기 주부죠. Now라는 말은 의미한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as used인데 이 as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이거 부사예요. 사용되는 as used, 사용되는 뭐뭐로서 사용되는. 자, 여기까지가 주부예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기 개발서의 영역이죠. Realm 영역이죠. 그죠? 자기 개발서라는 그런 영역에서 사용되어지는 now라는 말은 의미합니다. 자, 여기 의미하다에 to stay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여러분? 그렇죠? 이거 쓰면 안 되죠. 자, 동명사 써야 되죠. 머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디에? 현재의 순간에 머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now라는 말 자체가 현재 순간에 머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제 구체화시키는 거죠. 또는 부연 설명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being in the now라는 것은, 이 now라는 말은 현재 머문다는 것이고 현재 속에 있다라는 것은 주부죠. refer to 말합니다죠. 언급합니다. 뭐를요? 경험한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경험하는 것을 언급합니다. 이 refer to 이게 전치사예요. 그래서 ing 온 거예요. 뭐를 경험하는 거? 순수한 현재를 경험한다는 거죠. 순수한 현재를 경험한다는 거죠. 뭐 없이요? distortion, 왜곡 없이. 무엇에 의해 만들어진? 여러분의 과거에 의해 만들어진 왜곡 없이 순수한 현재, 왜곡 없이 순수한 현재를 경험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현재라는 것은, 현재라는 단어 자체는 current, 바로 이 순간이죠. 현재 순간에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 현재에 있다라는 이 이야기는요, 두 개 조금 달라요. 이건 아주 그냥 말 그대로 의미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뭐냐면 영향을 받지 않는 거지. 과거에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이 과거에 의해서 만들어진 왜곡이 뭐예요? 과거의 상처겠죠. 과거의 상처. 이런 것들, 과거의 상처 때문에 현재를 pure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 현재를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겠죠. 또 뭐 없이요? 뭐 없이 부정적인 anticipation. 요 단어 뭐 별거 아니지만 잘 봐야 됩니다. 기대죠. 부정적 기대. 나는 망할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 시험 전날 가지고 있는 거죠. 뭐 별 하나도 도움 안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사실은 과거와 미래는 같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우리 시험에 성공해 본 기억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늘도 불안하거나 편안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굉장히 편한 사람도 있어요. 여기 보면 시험 뭐라고? 대장부가 말이지. 어? 숫자에 흔들리면 되나요? 미친 개소리 <laughs> 하고 앉아가지고, 그렇죠? 예, 엄마 앞에서만 안 하면 되죠. 예, 혼자서 조용하게 하세요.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예, 과거에 영향받지도 말고 미래를 불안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딱 현재 이 순간만을, 이 순간에 뭡니까? 수업하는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이 순간 집중을 딱 하란 말이야. 그렇죠? 끊임없이 내일 시험인데 뭔 개짓이야 뭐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됐니? 아, 선생님 앞에 거 수업 한 개도 안 들었는데 수업 들었다 계속 뻥 맞췄는데 아, 이거 여서 이거 들어서 뭐하나 이런 거 안 된다고. 예. 뭐 그런 내용이에요. 팍팍 와닿죠, 그렇죠? 자, however, 그러나 getting into this level of a present moment awareness. 자, 여기 getting이 주어예요. 그 다음에 can prove. 자, 이식 판명 동사죠. 여기 보어인데 형용사 들어갑니다. 어려운 걸로 판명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뭐가요? 이 get 다음에 어떤 장소나 어떤 목표치가 나오면 이게 도달하다, 도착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도달하는 것 어디에요? 이러한 수준이죠. Present moment니까 현재 순간이죠. 현재에 대한 인식이죠. 이러한 수준의 현재 인식이라는 거야. 이러한 수준의 현재 인식이 뭐냐면 이러한 수준의 현재 인식, 이러한 수준이 뭐냐 하면 이런 거 없이 경험하는 거, 이런 수준이죠. Pure한 현재를 경험하는 수준이야. 됐니? 됐어요? 이런 거예요. 이러한 수준 도달하는 것이 어렵게 어려운 걸로 판명될 수 있다. 어렵게 드러날 수도 있다. If not impossible. 이 if는요, 뭐뭐라 하더라도의 뜻입니다. 어, 선생님, if 그런 뜻도 있나요? 있다. 불가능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런 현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상당히 어렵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말은 쉽지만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불가능한 건 아니야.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자, to be니까 뒤에 보면 이게 주술이거든. 이렇게. 주어 술어 앞에 to 부정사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to 그 부사 목적이야. 현재 머물기 위해. 이 to be in the now 위에 설명했죠. 과거나 미래의 간섭 없이 순수한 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 말이죠. Let go of는 가도록 내버려 두다라는 거야. 가도록 내버려 두다야, 그렇지? 가도록 내버려 두어야만 합니다. 흘러보내야 됩니다. 이 말이야. Let go of. 뭐를요? The overwhelming. 자, 압도하는 느낌들이야. ing 간다. 압도된 느낌이 아니고 압도한 느낌. 어떤 느낌이 나를 압도한다는 말이야. 알겠니? 어떤 느낌, 기분이 나를 압도하는 거야. 내일 시험에 100점 받을 것 같은 기분이 나를 압도할 때는 미친 거예요. <laughs> 그죠? 어, 100점 받을 것 같아. 예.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런 <laughs> 100점 받아온 친구. 어, 선생님 왠지 잘 칠 것 같아요. 미친 한번 더 읽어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부정적인 기분들이 압도할 때 어떤요? That hold you. 자, 여기 접사인데 동사 바로 나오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죠. 자, 잡는 기분이죠. 압도적 기분이죠. 뭐 너를 어디에 잡아요? 과거에도 붙들어 놓거나 그 다음에 and keep이죠. 자, 여기 hold가 1번이면 keep 2번이 되겠네요. 근데 뒤에 보니까 keep A from, from 나왔죠. 그러면 A가 B 하지 못하게 막다야. 막다입니다. keep A from 알죠, 여러분? 모르네. Keep A from ing는 해석 이래야 됩니다. 막다 A, 막다 A가 ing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돼요. 알겠나? 자, 그럼 봐요. 이렇죠. 너를 과거에 잡아두고 네가 움직이는 것을 막는 그 압도적인 기분들을 흘러가게 내버려 두어야 한다. 됐나? 어디로 움직이도록? 너의 요구된 미래. 아니, ed 왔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desiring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나에 의해서 요구되어지는 미래란 뜻이에요. 이렇게. 그러한 미래로 움직이는 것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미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미래로, 네가 원하는 미래로 네가 움직여 나가는 것을 막고 너를 과거에 묶어두려고 하는, 묶어두는 그런 기분을 흘러가게 내버려 두라 이런 말입니다. 됐나요? 자, 이것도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논리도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however 들어가는 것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많은 자기계발서 저자들은 현재 읽기를 추천한다. 그러니까 자기계발서 저자들은 현재 읽기를 추천한다. 이 자기계발 저자들이 현재 읽기라는 이야기를 많이 쓴다는 거죠. 이게 현재 추세 뭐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워낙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현재는 유행어가 됐다. 요거죠, 요거. 이러니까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나 현재 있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중요하다. 무엇에 있어서? 외상성 스트레스 회복에 있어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거죠. 이래서 이제 그러나 들어간다로 쌤 설명했지? 요런 마디들 잘 봐야 되고, 따라서 중요하게, 그러므로니까 중요하니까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중요하니까 이 경구의 의미와 현재 있는 것이라는 경구, 이 구절의 의미와 현재란 단어 자체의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하니까 의미를 좀 알아라 이렇게 되겠죠.
자, 자기개발 영역에서 사용되는 현재라는 단어는, 현재라는 단어부터 먼저 이야기하죠. 순간에, 현재의 순간에 머무는 것, 현재에 머무는 것 이야기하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이 말은 한 번 더 말하는 거죠. 그렇죠? 한 번 더. 이 말은 현재 있긴 있는데 뭐? 왜곡, 과거에 의해 만들어진 왜곡 없고 또 미래에 대한 부정적 기대 없이 이렇게 되는 거죠. 순수한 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6번은요. 5번 문장을 좀 더 구체화시킨 거죠. 그렇죠? 좀 더 구체화시킨 거죠. 그죠? 자, <clears throat> 하지만 근데 어렵다. 어려운 것이다. 불가능하진 않아도 어렵다라는 거죠. 이런 건데 그 의미는 이런 건데 근데 굉장히 어렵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러면 어렵지만 어렵지만 현재 있기 위해, 이게 목적이죠. 현재 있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감정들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 여기 벗어나야 한다는데 let go of 그 감정들을 흘려 보내야 된다라고 이제 그게 원래 뜻입니다. 알겠나, 무슨 말인지? 감정들을 흘려 보내야 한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렇게 흘러갑니다. 작가들이 하도 많이 쓰니까 유행어가 됐어. 근데 그 말 사실 굉장히 중요해. 중요하니까 좀 알아야 되겠지. 현재라는, 그러니까 흔히 쓰는 그 말은 이런 뜻인데 그 말을 더 깊이 이해하면 이런 것들이 간섭에서 벗어나는 거야. 근데 그거 엄청 어렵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런 그 선생님의 논리도 어떤 식으로 내용이 전개되는가를 수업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선생님이 바로 올릴 테니까 읽어보시다가 필요한 부분들은 또 우리 구글 클래스룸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을 좀 드립니다. 일단 65번 이렇게 마무리를 하지요.